안녕하세요. 오늘은 물리에서 가장 유명한 실험인 뉴턴의 요람이라는 실험을 해볼 건데요. 뉴턴의 요람은 무엇일까요? 뉴턴의 요람은 두 개의 줄을 연결한 것 같은 질량의 쇠공 여러 개를 연이어 닿아 있는 진자입니다. 연결되어 있는 공의 수는 보통 5개이며 뉴턴의 이러한 장치를 직접 고안한 것은 아니지만 그의 자연 철학의 수학적 원리에서 실이 매달린 두 공의 충돌을 다룬 바 있기 때문에 이를 착안하여 만들어진 이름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실험을 해보도록 할까요? 뉴턴의 요람을 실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재료가 필요합니다. 입니다. 이쪽에도 실을 걸어줍니다. 자, 이렇게 실을 만들었고 이거를 반복해 주겠습니다. 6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스틱에다가 이렇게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렇게 높이가 아, 보지 마, 아빠. 자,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진짜 어떻게 이런 게 어떻게 작용하는지. 자, 하나를 치면은 그 다음에 두 개.
자, 이렇게 뉴턴의 요람에 관련된 물리 실험하는 교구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원리가 숨어 있어요. 줄에 매달려 있는 세공은 거의 완전 탄성체로서 작동을 하는데요. 즉, 충돌로 인한 손실이 거의 없는 에너지를 전달하게 되는 거예요. 바로 맨 밖에 세공 하나를 당겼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다 그 관련된 운동 충돌해서 다른 공과 충돌해서 에너지를 전달하게 되는데, 에너지를 전달하에 더 이상 갖고 있지 않은 공은 그 자리에서 멈추게 되거나 그 전달된 에너지만큼 세공이 튀어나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튀어나간 세공은 맨 처음 당겨졌던 세공이 갖고 있던 위치 에너지에 해당하는 높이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진자 운동에 의해서 내려와서 다른 세공과 충돌하게 되는 거죠. 이후 다시 에너지 전달이 이루어지고 원래 세공이 튀어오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과정에서 에너지 손실이 아예 없다면 뉴턴의 요람은 무한히 흔들리게 되겠지만, 실제로는 줄이 움직이면서 발생하는 마찰과 세공 사이에 일어난 비탄성 충돌 같은 에너지 손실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세공의 진자 운동 감쇄하면 결국 멈추게 되는 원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물리 실험을 통해서 물리를 통해 뉴턴의 요람을 통해서 물리 실험을 할 수 있는 교구를 만들어 봤어요. 친구들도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해요.